운전 중 목소리로 문자와 이메일을 보내는 것은 그냥 휴대전화에 말할 때보다 안전성에서 더 위험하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. 손은 핸들을 잡은 채 목소리로만 문자를 보내고 이메일을 보내는 기능은 보다 안전하다고 마케팅되고 있지만 실제는 그냥 휴대전화를 잡고 말하는 것보다 운전자를 더 산만하고 위험하게 만든다고 여행 관련 미국 자동차협회의 연구가 지적하고 있습니다. 자동차 제조사들은 젊은 층을 겨냥해 목소리로 와이퍼를 작동하고 페이스북 메시지를 올리며 피자를 주문할 수 있는 대시보드 정보 오락 시스템을 선보여 왔습니다. 그러나 핸즈프리 전화에 말하는 것은 전화를 손에 잡고 말할 때에 비해 더 안전하진 않으며 특히 말을 문자로 옮겨주는 핸즈프리 기기의 이용은 운전 중 다른 어떤 행동보다 정신을 산만하게 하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목소리로 이메일과 문자를 보내고 삭제하는 등의 활동은 전화에 직접 대고 말하거나 동승자와의 대화, 오디오북 및 라디오 청취 활동 때보다 훨씬 많은 집중력을 요구한다는 것입니다.